네, 우리 제이슨 선생님. 아, 우리 제이슨 선생님은 오에스에스 이제 창립 멤버잖아요.
네네. <laughs>
<laughs> 제일 젊은 창립 멤버이십니다. 제이슨 선생님이 지금 이제 시니어 학생들, 우리 오에스에스 중고등학교 학생들을 총 책임을 지고 계시는 분인데, 선생님은 몇 살 때 이민을 오셨어요?
네. 네. 그렇게 됐습니다. 어, 제가 열,
몇, 그러니까 몇 학년 때?
십 학년 때였습니다.
십 학년 때?
네.
그 전에는 외국에서 공부해 본 적 없으시고?
전혀 없습니다.
십 학년이면은 한국에서 몇 학년을 마치고 온 거예요?
나이로 봤을 때는 고등학교 일 학년 여름 때쯤 온 겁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여름 때.
네네.
아, 그랬구나. 그 빠른 나이는 아니네, 그죠?
음, 네, 그렇습니다.
어, 조금 늦지막이 왔는데, 근데 그때 와서도 얼마나 공부를 잘했기에 토론토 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하셨어요? 한국에서도 공부 되게 잘하셨던 모양이네.
어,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 그거는 겸손인 것 같고.
<laughs>
예. 근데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를 마치고 처음으로 캐나다 땅을 부모님과 함께 이제 이민을 오시면서 오게 됐는데, 공부 따라가는데 힘들지 않았어요, 그때?
네. 많이 힘들었죠.
많이 힘들었죠.
많이 힘들었습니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캐나다 최고의 대학교, 최고의 학부를 다니고 졸업하고, 어, 그게 가능하다라는 게 사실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아, 네. 네.
어.
뭐, 한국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어, 뭐, 다들 성실한 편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노력만 좀 따라준다고 하면은 뭐, 누구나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음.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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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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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성실하기만 하면 그게 된다. 그래서 사실 한국 학생들로 따지자면 공부 엄청나게 하잖아요, 일반적으로는.
네, 맞습니다.
그 남들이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아유, 한국에서 하는 공부 반만 해도 여기서는 정말 뭐 좋은 대학 간다 이런 얘기 하는데 그 말이 맞습니까?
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 같아요.
아, 아, 아.
어, 학습 분량으로 따졌을 때는 물론 뭐 한 반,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지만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진학에서는 꾸준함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꾸준함.
네.
네. 그 선생님이 그동안 오에스에스 이렇게 학생들을 쭉 관리하면서 좋은 샘플이 되었던 아이들을 한번 설명해 보세요. 이런 아이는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됐다.
어, 보통 학생들이 한국에서 공부를 하다가 뭐 십 학년 때나 뭐 대- 일부 학생들은 십일 학년 때 온 친구들도 있고요.
어, 어. 그랬죠.
어, 여기 캐나다 대학교 진학을 위해서 뭐 다른 기관하고 저하고 좀 운영 방식의 차이라 그러면 저는 좀 시간을 좀 단축시켜서 아이들이 좀 고등학교에서 오히려 좀 고생을 좀 하고 대학교를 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근데 그거 되게 중요해요.
<laughs> 네네.
왜냐하면 그렇게 공부하는 습관과 빡세게 하는 걸 안 하고 대학을 가면 대학 가서 문제가 생기니까.
음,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특히 캐나다 대학은 그게 더 심해요.
네네.
어, 그 여기서 충분히 고등학교 때 공부하는 습관을 완벽하게 잡아놓고 가야지.
네.
예, 예, 예전에도 보면은 뭐 토론토 대학 가는 애들 많잖아요.
정확합니다. 네.
어, 여러 명 있었죠.
거의 대, 네네네.
네, 대부분이 뭐 토론토 많이 갔죠.
네네.
예. 되게 많이 신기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학부형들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제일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여기 학제가 우리보다 한 학기가 빠르잖아요.
네. 그쵸. 네네.
캐나다나 미국이.
네네.
한 학기 빠르니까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일 학년을 마치고 오면, 고등학교 일 학년이면 한국 학년으로 십 학년인데 마치고 오면 십일 학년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십일 학년 이 학기부터 시작을 하는 셈이 되잖아요.
네. 중반. 맞습니다.
한 학기 빨리 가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들이 아니 영어도 제대로 안 되는데 그렇게 하고 한 학기 빨리 가고 그럼 우리 아이가 학교를 다닐 수가 있나요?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어, 영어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있는 학생들이라고 했을 때는 십일 학년 중반에 와도 어, 대학 진학을 갔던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어, 물론 뭐 한국에서도 영어를 영어 학습이 좀, 좀 미진했거나 아니면 해외 경험이 없는 학생들이라고 하면 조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 뭐
음, 음. 네. 정이 힘들면 이제 이런 방법 있잖아요. 한 학, 한 학년 더 하면 되지 뭐.
보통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육 개월 어떻게 보면은 여기 정상 학기제로 가면은 육 개월 월반하는 게 되지만 보통 일반적인 유학, 고등학생들 유학 같은 경우는 한 학년을 낮춰서 또는 일 년 육 개월을 낮춰서 이제 조금 저 좀 한 학년 전부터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대학 준비를 하는 게 일반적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 어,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어, 음, 네, 음, 네, 네,
좀 아이들이 여유가 생기고 영어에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는 반면에 이제 적응하고 난 다음부터는 조금 학사 관리가 느슨해지기 시작하면서 어, 오히려 대학 준비라든지 아니면 또 대학교에 들어가서라든지 그 요구되는 학습량을 맞추지 못하는 경우들을 저는 봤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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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공부를 좀 제대로 하는 아이들, 성실한 아이들을 기준으로 했을 때 캐나다에는 독특한 월반 제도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한국은 뭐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조기 졸업이 뭐 제도적으로는 있지만 실제로 일반적으로 학교에서 조기 졸업하는 경우는 흔하진 않아요.
네. 음, 그쵸. 네네.
캐나다는 흔하잖아요.
그쵸.
사실은. 어?
네네.
그러니까 대학교하고 똑같아서 졸업에 필요한 학점만 다 얻으면 바로 졸업이 되잖아요.
맞습니다.
실제로 그게 많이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어,
네, 물론 뭐 계절학기를 듣는다든지 본인이 일반 학생들이 안 하는 시간에 또 노력을 해야 되는 뭐 단점은 있지만 일 년 정도 또는 뭐 이 년 정도 뭐 월반을 할 수 있다는,
네, 네, 네. 이 년도 월반이 됩니까?
그러니까 일 년 육 개월.
아, 이 년 육 개월.
죄송합니다. <laughs> 네, 일 년 육 개월.
아, 네네네. 그러니까 한국에 비해서.
네네.
아, 한국에 비해서. 이제 조금 정리하자면 이제 이런 거네요. 영어가 조금 제대로 됐거나, 에, 아니면 뭐 심지어 초등학교 때 캐나다를 한번 다녀왔다가 다시 온 아이들.
네. 가장 좋은 케이스죠.
가장 좋은 케이스죠.
네네.
어, 영어에 대한 무리가 없고, 첫째.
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공부에 대한 기본이 되어 있는 아이들은
네.
몇 학년 때쯤 오면은 일 년 먼저 졸업이 가능해요? 조기 졸업이.
자, 가장 안, 좋은 이제 학년은 제가 봤을 때는 구 학년인 것 같습니다.
구 학년.
예, 구 학년.
여기 학년으로 구 학년.
그렇죠.
구 학년 입학한다. 그러면 구 학년이면 한국에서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부터가 구 학년이에요.
네, 네.
여기서는.
예.
예, 그러니까 중학, 한국 학년으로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마치고 또는 그 전에 캐나다를 오게 되면은
이 학년을 마치고 오더라도 구 학년, 그러니까 캐나다 학기제로 봤을 때는 구 학년 이 학기에 들어오더라도 육 개월 정도면 제가 봤을 때는 적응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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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대학교에서 점수를 보게 되는 이제 십 학년부터는 어느 정도 관리, 네네, 관리를 받는다면은 거기서부터 꾸준하게 쌓아 나가서 십일 학년, 이렇게 여기 학년으로 십일 학년 때 졸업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음. 성적이 나와야 되니까 잘. 네. 네. 정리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네. 대전제는 영어에 대한 큰 부담이 없고, 어, 한국에서도 영어를 곧잘 했던 아이들이거나 아니면은, 어, 뭐 오에스에스 또는 뭐 다른 곳을 통해서라도 초등학교 때 유학 경험이 있었던 아이들, 다시 해서 영어에 대한 부담이 조금 없고, 그 다음 두 번째, 한국에서 어느 정도 공부의 틀이 잡혀져 있는 아이들을 전제로 한다면 한국 학년으로 기준으로 해서 중학교 이 학년 이전에만 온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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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 년 먼저 졸업할 수가 있다. 그럼 일 년 먼저 졸업한다는 얘기는 한국 학생을 기준으로 하면은 자기 또래보다 일 년 육 개월 먼저 졸업이 충분히 가능하다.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일 년, 그렇죠. 네, 맞습니다.
대전제는 영어가 어느 정도 된다라는 전제와 학습에 대한 기본적인 태도가 되어 있는 경우가 전제됐을 때, 자, 만약에 그렇지 않고 그냥 영어도 잘 안 돼 있고, 어, 그렇다 그러면은 뭐 한국 학년을 기준으로 해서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때만 오더라도 자기 학년의 졸업은 가능할 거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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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기 학년의 졸업이라고 하더라도 한국의 자기 또래보다는 육 개월 먼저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제가 정리를 잘한 건가요?
네, 정확하게 하셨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영어도 잘 안 되고 어, 여러 가지로 좀 부족한 점이 많은데, 그런데 십일 학년 때, 그러니까 한국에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만약에 오게 된다.
네. 어, 그러면 물론 학생이 여기 와서 본인이 스스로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이제 목적의식이 생긴다면은 어, 그대로 그 육 개월 정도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 어, 졸업도 가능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대학교 가기 위한 성적을 만들기 위해서는 아마 추가적으로 육 개월 정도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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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뭐 그럴 경우에는 이제 사실 보통의 이제 한국 아이들이 그렇게 하듯이 한국의 자기 학년보다 육 개월 더 하면은 졸업은 된다, 그런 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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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이게 한국의 자기 또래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일반적으로는 또래 애들보다 육 개월 먼저 졸업하는 게 보통의 관례고, 조금 늦게 유학을 오는 경우에는 그냥 보통 육 개월 정도 더 한다면 되고, 조금 일찍 오고 영어가 좀 되는 애들은 일 년 육 개월 먼저 졸업도 충분히 가능하고.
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야, 그러니까 그게, 그게 사실 제일 돈 절약하는 방법이에요.
어, 그렇죠. 시간도 그렇고.
어.
네.
또 그런 아이들이, 일찍 졸업하는 아이들이 또 굉장히 이렇게 몰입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딴 생각도 안 하고 집중력도 좋을 거 아니에요.
예, 대학교 들어가서도 그런 학생들이 오히려 적응을 더 잘하는 편입니다.
그렇죠. 예.
네.
계절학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세요. 여기 이제 대학교처럼 우리나라에는 뭐 계절학기 없습니다. 고등학생들은.
네.
근데 여기 고등학교는 계절학기라는 게 있잖아요. 서머 스쿨. 예.
네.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어, 고등학교에서 일 년에 보통 일반적인 공립학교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덟 과목 이수가 가능한데요.
음.
어, 서머 스쿨을 통해서 두 과목을 더 추가적으로 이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네, 기간이 한 달이 조금 넘게 소요되는 시간이긴 하지만 그렇게 이제 주요 과목들을 선제적으로 이렇게 끝내놓기 시작하면은 아무래도 십이 학년 때 이제 들어야 되는 과목에 대한 예, 부담도 많이 줄어들고 이제 아무래도 학사 관리가 훨씬 더 용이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과목이 좀 줄어드니까. 그렇죠. 혹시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내가 부족한 그 학과목을 온라인으로 이수하는 방법은 없습니까?
네. 온라인도 있습니다. 여기 저희들이 지금 위치하고 있는 리버사이드 여기서는 또 이제 나이트 스쿨이라 그래가지고 야간 학교도 지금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예전에 대학교 진학반에 있었던 몇몇 학생들은 여기서 제공하는 나이트 스쿨을 통해서 과학 과목을 이수한 경험이 있습니다.
어, 네. 어, 네. 네. 음. 어. 아, 그러면은요.
네.
정말 완전히 미쳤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예?
네.
정말 나는 우리 엄마 아빠의 돈도 피 같은 돈도 좀 아끼고, 그리고 기왕에 하는 건 난 정말 빡세게 박터지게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어, 고등학교 한 일 학년 또는 그 이전에 와가지고 여기서 최선을 다해서 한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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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평소에도 학교 열심히 듣고, 그 다음에 계절학기도 듣고, 온라인 수업도 듣고, 야간 수업도 듣고,
네. 네. 네, 네.
미친 척하고 하면은 성적도 잘 나오고 졸업도 충분히 그런 정도라면은 뭐 조기 졸업 가능할 것 같은데요.
네. 아이들이 목적의식만 있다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네.
여기 지금 보니까 미국은 물론 지역에 따라 다르고 학교에 따라 다르지만 좋게 일 년에 얼추 이억 들더라고요.
네. 음, 음.
고등학생들이.
네.
예, 학비, 생활비, 뭐 가액 공부비, 뭐 등등등등.
물가가 엄청 많이.
캐나다는 그거에 비해서는 뭐 일억 한 사천? 뭐 그 정도면 해결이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조금 캐나다가 조금 저렴하긴 한데, 와, 일 년을 땡긴다라는 것은 그냥 평균적으로 일억 오천을 세이브하는 거고, 그죠?
네. 네. 네.
또 이 년을 땡긴다. 이 년을 당긴다라는 얘기는 조금 일찍 오면은 그만큼 이제 좀 당겨주고 여러 가지가 좋아지니까.
음. 네네.
아, 그거 좋은 방법인데요. 아. 그래서 이제 오에스에스가 아, 이번 학기서부터 이제 조금 더 본격적으로 우리가 시니어 학생들 대학 보내기 작업을 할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마인드는 어, 캐나다의 대치동 학교를 만들어 보자.
음,
어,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뭐 미국 대학 가기, 캐나다 대학 가기에서 내신도 중요하고, 그다음 방과후 활동, 봉사 활동, 영어 성적, 뭐 아이엘츠나 뭐 토플이나 이거 다 중요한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역시 그래도 공부예요.
네, 네. 가장 근본적인.
예, 학교 성적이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해요.
네네,
예.
네네.
예. 동의하시죠?
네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 우리 이제 캐나다에서는 좀 더 공부를 집중적으로 시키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지금 만들려고 그러는데 아이들이 잘 따라오던가요?
어, 지금 현재 장기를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다들 목적의식이 똑바로 서 있는 학생들이라 뭐 약간 지금 이제 학습에 대한 부담감을 조금 느끼고는 있지만 그래도 잘 견뎌나가면서 따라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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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에스에스가 주변에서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 거의 사관학교라고 아예 그냥 정평이 나 있더라고요. 근데 그 사관학교가 좋은 의미이기도 하고 조금 부담스러운 의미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한국에서 이제 중고등학교 아이들, 아, 그냥 공부를 안 해가지고 그냥 넌 저 미국이나 캐나다 가서 공부해라, 이런 경우에 놀라는 마음으로 가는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그게 부담으로 다가오는 것 같고요.
네. 네.
어, 그리고 공부를 좀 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진 아이들에게는 되게 좋은 의미로 와가 닿는 것 같아요. 그런, 그렇게들 이야기한대요, 밖에서.
어, 네.
실제로 또 그래요, 제가 보면.
네.
음, 굉장히 공, 공부 빡세게 해요.
아, 네네.
어.
근데 실제로 여기서 이제 공부하는 학생들을 보면 저는 일단 초반에 적응, 그 루틴에 적응할 때까지는 아이들이 좀 힘들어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일단 한번 적응하고 나면 이제 어쨌든 캐나다 같은 경우는 내신이 아무래도 대학 진학하고 결- 어, 직접적인 이제 연관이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 결과를 하나씩 하나씩 받으면서 성취감도 많이 느끼고 어, 저는 나름 그 안에서 즐거움을 찾아가면서 어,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당연하죠. 근데, 근데 이런 것 같아요. 아이가 기본적인 마인드만 제대로 있으면은 한국에서 조금 성적 관리가 안 됐던 애들도 여기 캐나다 와갖고 흔한 말로 개가 천선하는 아이들 저 되게 많이 봤거든요.
네. 아, 네네. 많이 있죠.
많이 봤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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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애들 많이 봤는데 아예 또 그동안에 그런 애들도 있었어요.
네네.
그 아이랑 공부에 아예 관심이 없는 애들. 예, 그런 애들 결국은 떨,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아, 네.
오에스에스를 견디지를 못하더라고.
네네.
어, 근데 저는 뭐 나쁘지 않다고 봐요. 예.
음,
뭐 아예 그냥 공부하고 거리가 먼 애들. 그러면 이제 오히려 분위기 흐트러뜨릴 수 있으니까 어, 적극적.
음,
그러나 대부분은 어, 저희가 늘 정신교육시키고 늘 이렇게 붙들어주면서 잘 가잖아요.
네. 네네.
음.
제가 요즘 그 오에스에스 밴드에 여기 지금 시니어 아이들, 모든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다 인터뷰를 하고 올려놨는데, 저는 인터뷰하면서 참 느꼈던 게, 아, 참 우리 아이들 대견하다.
네. 네, 맞습니다.
아, 대견하다. 예, 유학생들이 다 그런 모습으로 사는 거 아니거든요.
음,
어, 흐트러진 아이들 많죠. 뭐 부모님도 옆에 안 계시겠다.
음,
예. 근데 그래도 여기 아이들이 눈이 반짝반짝해가지고 정신 차리고 그렇게 공부하는 거 보면, 선생님 그동안 경험해보면 이 정신교육이라는 게 어떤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까?
네. 결국은 아이들 목적의식을 심어주는 그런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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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이들이 이제 아무래도 이게 뭐 한두 달에 이제 결과가 나오는 과정이 아니다 보니까 아이들이 뭐 힘들어할 때도 있고 또 성취감을 느낄 때도 있고, 근데 이제 그 과정 과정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이들한테 풀어서 설명을 해줘서 아이들이 좀 더 주도적으로 어, 자기 주인의식을 갖고 자기 학습을 해나갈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은 정신교육에 쓰이는 쏟아지는 시간이 적지가 않아요, 저희들이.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부모님들이 보시기에는 어떻게 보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인데 어, 또 저렇게 시간을 쓴다고 또 생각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런 과정이 없이는 아이들이 이렇게 몇 년이라는 시간을 또 앞으로도 대학교도 들어가서도 또 공부를 할 텐데 어, 그 기간을 견딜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을 해봐도 지금 이 과정이 본인한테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어, 어떻게 보면 힘을 낼 수 있도록 어떻게 격려하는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다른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정신교육에 상당히 그 에너지를 많이 쏟는 편입니다.
근데 정말 희한한 거는 한국에서도 애들 공부 되게 많이 한다고요.
네.
그 여기서도 되게 많이 하는데 분위기가 좀 달라요.
음.
제 말의 의미를 아시겠어요 혹시? 여기 있는 애들은 자기가 자기 주도형으로 공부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상당히 몰입도가 커요.
네. 네, 네.
근데 한국에서 공부하는 아이들은 하래니까 하고 하래니까 하고 해서 그냥 가방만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아이들, 물론 모두가 그런 건 당연히 아니지만 그런 아이들이 되게 많더라는 것이죠.
음. 네.
어, 그래서 공부의 재미를 못 느꼈던 아이들이 캐나다에 오면
네.
공부의 새로운 흥미, 그거 찾아가는 아이들 전 많이 봤거든요.
네. 네.
그 이유가 뭔가요?
저는 캐나다 교육 과정이 갖고 있는 그, 그 시스템의, 시스템적인 부분이 큰 역할을 한다고 보거든요.
네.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시험으로 대부분 이제 많이 평가가 되다 보니까 아이들이 뭐 컨디션이 좀 저조하다든지 아니면 시험과 시험 그 텀 사이에 자기 관리가 좀 안 된다든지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게 아무래도 좀 느슨해지는, 중간중간에 느슨해지는 것들이 있는데, 캐나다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조금 조그만 과제가 또 모여가지고 또 점수가 되고, 또 큰 시험도 물론 중간중간에 있지만 그 모든 게 평가 과정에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들이 하나하나 과제를 끝낼 때 느끼는 성취감도 좀 다르고, 이게 또 자기 인생에서 어떤 디딤돌이 될지 본인 스스로가 잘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좀 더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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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한국에 계신 분들은 그 참 이해를 잘 못하실 거예요.
음,
우리 아이는 아직 영어도 부족하고 어, 공부도 그렇게 많이 안 해본 아이인데 거기 갖고 진짜 얘가 제대로 공부를 할 수 있어? 이런 질문 진짜 많이 받거든요.
네.
근데 여기 와서 보면 막 오래 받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아이들이.
네.
야, 이게 뭐지?
음.
이 그렇게 놀랐는데 그거 왜 그런 거예요, 그게?
그게 아이들이, 음, 물론 고등학생들 이제 특히 이제 진학반으로 오는 학생들은 물론 한국에서도 굉장히 잘했지만 여기서 더 잘하기 위해서 오는 학생들도 물론 있지만 또 한국에서 본인이 느끼기에도 좀 노력을 해봤는데 이제 어떤 결과나 아니면은 어, 뭐 자기가 원하는 곳을 못 갈 것 같다는 두려움을 안고 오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네, 맞습니다.
특히 의대 준비했던 애들. 음, 많죠.
근데 여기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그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 과정 내에서 이제 자기가 모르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도 학교 내에서도 있고, 또 이제 특히나 이제 저희 같은 오에스에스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이제 계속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범위 내에서 자기가 어느 정도 성, 이 정도 노력하면 이 정도 결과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걸 본인 스스로 한 삼 개월?
음, 음, 음,
빠르면 삼 개월, 늦어도 한 일 년 정도 지나면은 그 감을 다 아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내가 이만큼 해서 이만큼 하면 이런 결과가 나올 거니까 내가 이번에 좀 더 열심히 해야 돼.
음,
그것도 요게 내신으로 아무래도 대학교를 가다 보니까 어, 그 과정이 아, 내, 내가 스스로가 이렇게 완성되고 있다는 느낌을 아이들이 받는 것 같아요. 어, 내가 여기가, 여기를 가야 되는데 내가 오늘 다섯 시간 정도 또는 뭐 세 시간 뭐 시즌에 따라서 이 정도 하게 되면 그 목표가 충족된다는 걸 본인들이 알고 안정감을 갖고 학습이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어, 조금 욕심 있는 학생들이면은 본인들이 정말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주도적으로 이제 자기가 빠진 부분, 왜냐면 자기 목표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무조건 메꾸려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여기 와갖고 새로운 인생의 목표, 뭐 대학뿐만 아니라 나의 적성 분야는 어디인가, 나의 인생의 목표는 무엇인가, 그런 걸 찾아가는 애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네, 음, 네, 네,
기특하게도. 어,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어, 우리 제이슨 선생님을 비롯해서 우리 선생님들의 정신교육의 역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오에스에스 분위기가 좀 독특해요.
네,
되게 좋잖아요.
네, 네,
에, 이 학구적인 분위기. 애들이 영어로만 이야기하고 뻘짓 안 하고, 어, 뻘짓할 기회조차도 없고 학교 끝나면 바로 그냥 데리고 오니까.
네, 네,
어, 그래서 힘들어하는 애들도 좀 있지 않아요? 좀 머리 큰 애들, 특히 남자애들 막 에너지도 넘치고 막 이러는데 붙잡아놓고 공부만 시키고 그러면 또 막 그, 그, 그렇지 않나요?
어, 진학반 프로그램이 음, 오히려 이제 약간은 장기전이기 때문에 선생님들도 그렇고 저도 마찬가지고요.
음, 음, 네.
좀 아이들 긴장을 중간중간에 풀어주기 위해서 의외로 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많이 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아, 어, 엔알지 진학반 학생들 뭐 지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체육관 뒤쪽에 보면은 이제 그 운동기구도 있고요.
네, 있죠. 노, 그 운동기구도 다 있고 그렇죠. 네.
어, 지금 자전거는 좀 없어지긴 했는데 <laughs> 뭐 아이들이 이제 체육 활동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좀 풀 수 있도록 그런 시간도 확보를 해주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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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또 뭐 혹시나 뭐 개인 취미라든지 학교 클럽 활동을 뭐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은 또 저희들이 지원해주고 네네 있습니다.
네. 음. 지원도 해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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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에너지를 좀 건전하게 풀 수 있도록 어, 최대한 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주 중요하죠. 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죠. 예. 아, 끝으로 오에스에스를 다녀갔던 친구들은 정말로 다시 오면은 그 효과가 백 배인데 최근에 이제 그런 아이들이 등장을 자주 하고 있어요.
네. 네. 아, 아, 네, 네.
그죠? 예, 어떻게 보십니까?
어, 최근에 그 여학생 한 명이 여기서 이제 오에스에스 주니어로 이제 왔, 왔다가 이제 다시 고등학교 한국에서 십 학년을 마치고 이제 여기 다시 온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처음에 이제 자기 학사 계획을 세울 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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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십일 학년부터 시작하는 게 아무래도 부담스러우니까.
음. 어, 그렇죠. 수연이 얘기하신 거죠, 지금. 그러니까 수연이가 어, 초등학교 육 학년을 마치고 캐나다에 와갖고 육 개월 있다가 한국에 들어가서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을 마치고 다시 왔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을 마치고 다시 여기 오면은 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그러니까 십일 학년 이 학기로 들어가는 건데, 그렇지 않아도 그때 고민을 많이 했죠.
네. 네. 네.
한참 만에 다시 왔는데 일 년 반 남았는데 이 졸업이 될까?
네. 거기다가 입시는 십이 학년이 되는 해 십이월 달에 거의 대부분 끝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수윤이 같은 경우는 십일 학년 이 학기로 왔다가 다음 학년 한 삼, 사 개월 정도만 끝내놓고 입시 준비를 다 끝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본인도 이제 십 학년 이 학기로 들어가는 게 맞겠다 뭐 이렇게 생각도 하고 했었지만 그래도 이제 제 경험상 이제 아무래도 좀 시간이 많다 보면 나이들이 있다 보니까 잡생각도 많아지고 그래서 일단은 십일 학년 이 학기부터 시작을 해보자, 지원을 해주마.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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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그 친구가 워낙 성실하다 보니까 예, 네,
그러니까 어, 어, 영어도 곧잘하더라고요. 어, 역시 초등학교 때 한번 왔다가 간 그런 경험이 있어서 영어도 곧잘하더라고.
네, 네.
어.
아까 전에 이사장님이 말씀하신 영어 경험이 있고 성실한 학습 습관이 잡혀 있는 학생의 대표적인 케이스죠.
음. 어, 어. 그렇죠. 그 조금 늦게 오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자기 학년에 졸업을 할 수 있었다.
네, 네,
즉 한국 애들보다는 육 개월 먼저 졸업을 한 거잖아요.
네,
그리고도 좋은 대학을 지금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보면은 어, 초등학교 때 한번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거는 굉장한 베네핏이죠.
네. 그쵸. 네,
그거는 분명히 맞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굳이 다녀가지 않은 아이들도 어, 이곳에 오면은 그렇게 미래를 꿈꿀 수 있고, 그리고 결국 또 진짜 공부는 대학 가서 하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고등학교까지는 영어를 어느 정도 마스터하고 그 다음에 책 읽는 거에 대한 훈련도 하고 서양식 공부 방법에 대해서 토론 수업하고 이런 것도 좀 습관을 들이고 그리고 대학 가서 본격적으로 공부하고, 예, 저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맞는 말씀이죠.
이번에 이제 정말 우리 빡세게 다시 한번 잘 한번 달려보자고요. 그래서 좋은 결과를 얻도록, 예, 우리 제이슨 선생님만 믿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